안녕하세요, 동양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레인저 부캐 가이드 영상입니다. 다키 형님의 빌드를 보고 진행하였고 영상 하단에 링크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레벨 일부터 팔십까지 충분히 키울 수 있었고 뭐 액트만 밀고 다른 빌드로 넘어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엑트 미는 시간은 열 시간 정도 걸렸는데 필수 퀘스트만 진행하면서 게임을 한다면 한 일곱, 여덟 시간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모든 퀘스트 및 아이템 구매하면서 좀 많이 늦어졌어요. 영상 순서는 아이템 세팅, 젬 세팅, 스킬 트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댓글창에 링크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필수 아이템은 찬란한 슬픔 투구입니다. 이십이 레벨부터 가스화살을 사용할 텐데 정말 필수입니다. 이 투구 하나 때문에 매핑이 정말 편해져요. 그리고 나머지는 있으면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봤습니다. 갑옷은 여우 그림자를 챙기는데 생명력 최대일 때 이속을 챙길 수 있습니다. 액트를 다 밀 때까지 변경 안하고 사용했습니다. 만약 마나 소모 및 정신력을 땡기고 싶다면 부랑자의 포옹 갑옷으로 구입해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속 십 퍼센트가 빠집니다. 장갑은 야릉그레이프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레벨 육 대 착용이 가능하고 물리 플랫이랑 생명력 최대치 공격속도 증가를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장화는 레벨 일 대 착용할 수 있는 빛나는 발걸음을 사용하여 이속 십을 챙겨주시고 레벨 십일이 되시면은 방랑벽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고유도 있지만 플레이어의 속도가 감속에 영향을 받지 않음, 그리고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까지. 목걸이는 두 단계 정도로 나눠지는데 처음에 레벨이 가장 낮은 지능 목걸이, 아무 옵션도 없어야 됩니다. 다만 가지고 있지 않다면은 그냥 사지 말고 그냥 진행해주세요. 다음에 껴야 할 목걸이는 지능에 정신력 삼십 이상이 붙고 레벨이 가장 낮은 목걸이를 사시면 됩니다. 정신력 삼십 이상이 붙어야 엑트 일부터 제이전령 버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지는 currency가 넘쳐난다면 도둑의 고통을 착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도이드리의 파멸 반지를 사용해주시면 되는데 비싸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검은 심장 반지 두 개를 사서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활은 currency만 있다면 먼저 구입하고 진행해주세요. 저는 활을 안 사고 게임을 해서 구입하는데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렸습니다. 아이템 레벨은 오, 이십팔, 사십팔 아니면은 오십오짜리 레벨 물리 피해가 높은 활로 사주시면 돼요. 가격은 오액 미만으로 사세요. 비싼 거 사면은 좀 아깝더라고요. 전 이십팔 이후에 활을 바꾸고 오십오 레벨에 활을 바꿔서 레벨 팔십까지 키웠습니다. 구입한 활에는 철룬 두 개를 박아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십팔 레벨짜리 이중시위 활을 살 건데 너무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다 싶으시면은 고유 활인 파편의 심장을 사주시면 됩니다. 활 사는 방법입니다. 거래소에 들어오셔가지고 아이템 유형에 활, 그리고 아이템 레벨 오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위에 있는 물리 피해를 체크를 해주셔요. 그럼 제일 높은 물리 피해가 나오거든요. 이곳에서 가격에 맞는 걸로 사주시면 됩니다. 지금 좀 비싸긴 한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이템 레벨 삼짜리도 있어요. 그래서 레벨 좀 낮은 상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십팔 레벨 같은 경우는 여기 요구사항에 이십팔이라고 적고 아이템 검색에 이중 십이 활이라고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꼭. 그리고 거래 필터에 즉시 구입 가격을 액자일로 변경을 해주세요. 그리고 최대 오로 해서 검색을 해주십니다. 왜냐면은 divine으로 돼 있는 아이템들도 좀 있어가지고 저렴하게 검색하려고 하는 거예요. 똑같이 물리피해를 체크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은 제일 높은 게 뭐 지금 이액짜리 올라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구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사십팔 레벨 활은 이중시위 활로 검색해주시고 오십오 레벨 활을 구입하시려면 고급 이중시위로 검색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살통은 공격속도 십 퍼센트 이상, 활 스킬로 주는 피해 삼십 퍼센트 이상, 요구 레벨이 가장 낮은 걸로 사주시면 됩니다. 이 화살통은 엑트 다 밀 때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제 젬 세팅입니다. 젬 세팅은 초반에 힘 이십, 지능 오십이가 필요합니다. 레벨 일에서 이십일까지는 번개화살, 무도의 속도, 번개숙련, 피뢰침, 난사, 강해진 효과, 탈출사격, 결빙, 효과 집중을 사용해 주십니다. 그리고 레벨이 가능하시다면은 재해전령 버프를 키시고 약초학이랑 정밀함은 일 장 연무왕 잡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스킬 사용은 번개화살만 사용하다가 네임드가 나오면은 피뢰침, 번개화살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벨 이십이가 되시면은 가스화살로 변경을 할 건데 가스화살, 난사, 무도의 속도, 원시적인 병기, 강해진 효과, 밀려오는 폭풍을 사용하는데 상위 jewel 정도까지는 써주시는 게 정말 편하게 키우실 수 있어요. 만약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라면은 화염벽, 지속성, 비전의 속도, 연속주문, 화염숙련, 뭐 홈은 되는 대로 착용해주시면 되고 탈출사격, 상서로운 비탈, 서리 연결무, 재해전령은 약초학, 정밀함, 인화성, 조고된 저주, 집중, 집중구, 영감, 삼 장 때부터 바람의 무희, 실명, 힘줄 절단, 식인을 사용하는데 식인 같은 경우는 정신력 때문에 사용을 못할 거예요. 정신력이 가능할 때 식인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활만 쓰고 다니면 애들이 녹아서 뭐 할 게 없습니다. 인화성은 네임드에게 써서 딜을 더 넣어주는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스킬 트리입니다. 스킬 트리는 이쪽 다섯 시 방향 쪽으로 내려가시다가 이쪽을 먼저 찍고 두 번째 이 일곱 시 방향을 찍어주신 다음에 다시 다섯 시로 내려가서 한 시 방향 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직은 레벨 이십이부터 일 차 전직만 하시면 되는데 데드아이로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몰려오는 바람을 찍어서 순풍 효과를 보시면 됩니다. 패스파인더로 가시는 분들은 질주 공격을 먼저 찍어주시면은 이동속도 페널티를 조금 깎을 수 있어서 좀 편안하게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정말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레인저 부캐 가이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득 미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일단 지도 일 티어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저항은 굉장히 낮은데. 허, 씨. 겁내 쉽네. 뭐 딱히 할 게 없는데?
클릭이 안 돼가지고. 네임드는 살짝 귀찮네요. 좋기는 진짜 겁내 좋다.